투피엠 원포인트 한글.
안녕하세요. 자, 끝말잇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주에는요, 상장으로 끝났는데요. 장으로 시작하는 단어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장, 짜자장장. 시원합니다. 짜잔. 장마. 장마입니다. 장마를 왜 썼냐면요, 그래서 시원한 비를 느끼시라고 장마로 썼습니다. 여긴 호텔 투피엠. 프런트에는 고객님들의 요청 전화가 많이 걸려옵니다. 호텔리어에게는 한글 듣기 능력과 기억력이 요구됩니다. 티비 앞에 계신 여러분들도 듣기에 많이 도전해보세요. 전화가 울리네요.
네, 프런트입니다.
물 아홉 병 갖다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우영인데요.
예, 잠시만요. 예, 여보세요? 프런트입니다.
네, 우영인데요.
네.
영화 티켓 두 장.
두 장이요.
아니, 다섯 장 주세요.
다섯 장이요. 네, 프런트입니다.
네, 준케이인데요. 어, 두통약 여덟 개 주세요.
야.
네.
네, 프런트입니다.
네, 찬성입니다.
네.
어, 저는 비누 네 개 주세요.
네 개요.
여보세요?
아직 안 받았어요. 예, 여보세요?
여, 예, 니콘인데요.
프런트입니다.
아, 여기 물수건 열 장 주세요.
네. 예.
네.
여러분께는 특별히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물 아홉 병 주세요. 물 아홉 병 주세요.
영화 티켓 두 장. 아니, 다섯 장 주세요. 다섯 장 주세요.
두통약 여덟 개 주세요. 두통약 여덟 개 주세요.
비누 네 개 주세요. 비누 네 개 주세요.
물수건 열 장 주세요. 물수건 열 장 주세요.
자, 다들 프런트에 찾으러 올 거니까 정확하게 전해주세요.
아, 저 황찬성입니다.
아, 찬성 씨요?
네.
비누.
네.
하나. <laughs> 둘.
아니야, 한꺼번에 주셔야죠, 한꺼번에.
아, 왜요? 하나씩 받으세요.
한꺼번에 주세요.
<laughs> 셋.
네.
자, 네 개. 예.
감사합니다.
가세요. 어, 준호 씨.
부탁한 물건 받으러 왔습니다.
예, 부탁한 물건 드려야죠. 자, 물이에요. 하나, 두 병. 자, 물 두 병 드리겠습니다.
장난하세요?
네, 장난하세요. 아니에요?
우영인데요.
네.
영화 티켓 주세요.
아, 영화 티켓이요? 감사합니다. 뭘 원하시는지 말해주셔서. 다섯 장입니다.
저기 호텔에서 춤추시면 안 됩니다.
아, 잠깐만요. 저 아까 부탁드린 거 있는데.
저기 원래 여덟 개를 부탁하셔서 준비를 했는데, 네네네, 여덟 개 부탁하셨어요.
네. 제가 여덟 개를 부탁했다고요? 똑똑해요.
음, 안녕.
안녕하세요, 닉쿤입니다.
아, 니크씨, 저기 물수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우리 택연 씨가 정확히 맞힌 개수는요, 총 세 개였습니다. 그래서 중급 호텔리어로 임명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투피엠의 원포인트 한글이었습니다.